최근 사회복지업계에서는 증거 기반의 사업 계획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구호적인 사업을 넘어 사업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내용이 구체화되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따라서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인 현상으로 연결시키는 과정인 조작적 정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라는 개념을 조사한다면 스트레스를 어떻게 정의하고 측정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개별 기관의 특성이나 처한 상황에 따라 스트레스를 다르게 정의할 수 있을 것이지만 간단하게 정의하면 스트레스는 일주일 동안 개인이 경험한 일상생활에서의 어려움이나 압박감의 정도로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복지시설에서 진행하는 사업에서 중요한 것은 실행이기 때문에 당사자에게 분명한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원칙이 준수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회복지시설에서 조작적 정의를 설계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참고하면 좋습니다. 첫 번째, 개념이 명확한가? 조작적 정의는 명확히 이해가 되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두 번째, 측정이 가능한가? 조작적 정의를 통해 실제로 측정 가능한 변수나 조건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당사자의 욕구가 반영되었는가? 당사자의 욕구를 반영하는 조작적 정의를 고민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조작적 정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조작적 정의를 통한 증거 기반의 사업 계획을 이뤄나가 보세요.